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금액이 좀 마이너스 1%대 약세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보시면은 볼린저 밴드상으로 이미 자, 이렇게 세 차례에 걸쳐서 자, 과매도 확인을 이미 해주고 지금 볼린저 밴드 위로 방향성을 틀은 거기 때문에 자, 급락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걱정할 시기가 지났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약간의 변동성은 나와줄 수는 있겠지만 자, 우리는 계속해서 매수로 잡아가도 되는 시점이다라고 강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자, 투심 관점에서 자, 이 종목의 방향성을 제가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MACD, CCI, RSI 세 가지 지표를 관점으로 얘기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일단은 MACD를 보시면은 대표적으로 우리가 추세를 볼 때 사용을 하는 지표입니다. 자, 근데 여기를 보시면 기준선 라인이 이렇게 있고 MACD 라인은 데드 크로스로 돌파해서 요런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여전히 하락 추세 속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하락이 자, 언제까지 이어질까 요것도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요 아래 보이시는 CCI와 RSI 지표를 통해서 자, 종목의 바닥 투심은 이중 체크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CCI 같은 경우는 자, 약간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 폭이 자, 상단에 요만큼 열려 있죠. 자, 투심이 좀 더 상승할 수가 있다라는 거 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과매도를 엄청나게 크게 지금 확인을 하고 이제 상승으로 전향을 한 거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올라가다가 요런 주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자, 이렇게 급락하는 가능성보다는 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으로 turnaround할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RSI 관점에서 보시면은 자, RSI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이 저항 구간을 뛰어넘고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어찌 보면은 자, CCI와 유사하게 지금 현재 하단으로 방향을 틀어주는 자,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이 구간에서 이제 한 차례 두 차례 걸쳐서 단기적으로 바닥 확인을 마치고 지금 어떻게 하는 거다? 올라오는 흐름을 자, 보여준 거기 때문에 자, 이런 급락으로 자, 방향성을 투심을 아래로 만들 가능성은 저는 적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상단 이 구간까지는 다시 한 번 더 오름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CCI와 RSI의 흐름을 정리를 해보시면은 자, 조정세가 예상이 된다라고 해도 약간의 조정세 이후 다시 한 번 더 자, 크게 자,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만큼 자, 주가도 다시 한 번 더 상승으로 강하게 turnaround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상단 요 구간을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하단에 자, 여기에 빈 공간이 있죠. 자, 이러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가 다시 위로 올라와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 속에서 자, 이러한 약간의 변동성을 만들어주고 자, 그리고 나서 상단 라인도 이렇게 꺾이겠죠. 자, 이런 가운데 이렇게 상승 흐름 저는 만들어줄 거다. 자, 지금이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 너무나도 좋은 저점 구간이다라고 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서 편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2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펩트론과 인투셀을 드렸고요. 자, 바닥 구간에서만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자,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8시 30분마다 자, 단타 종목 2개씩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식 전자책, 심슨 예언의 증시 설명까지 자, 다양한 내용 준비해 왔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자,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PDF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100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3000% 이상, 영업이익 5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1대 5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6,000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200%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200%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러분들에게 우상향 급등주를 잡아가는 자, 이 검색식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해 드려 볼 겁니다. 자, 어떤 검색식이냐? 자, 그 개요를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일단 가격은 여러분들 1만원 이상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아무리 우리가 급등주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자, 사실상 잡주에서 거래를 하는 건 너무나도 불안하죠. 자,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가격은 1만원 이상으로 설정할 거고요. 자, 그리고 공매도보다 주가가 더 위에 있는 거를 자, 찾아갈 겁니다. 자, 공매도의 숏스퀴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기 급등락, 변동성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공매도보다 높게 간다는 얘기는 자, 그 정도로 큰 호재거리가 대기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급등주를 자, 저희들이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은 60봉 평균보다 2배 이상 높은 거로만 자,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자, 마이너스 30%짜리도 이제 종목이 서칭이 되겠죠. 자, 그거를 막기 위해서 주가 등락률은 자, 플러스로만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봐도 사실 나이스합니다. 자, 이 외적인 요인을 조금 더 넣을 건데, 자, 이왕이면은 바닥 구간에서 상승을 한다면, 바닥 구간에서 이런 신호를 우리가 체크를 한다면 상승 가능 폭이 더 커지겠죠. 자, 그러면은 바닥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바로 프로그램 매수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자, 회사가 증권사에 주문을 넣어가지고 증권사에서 자, 프로그램 매수를 자, 이렇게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가 바닥권이다 또는 이제 상승할 자, 그 시기가 얼마 안 남았다라고 판단을 할 때 특급 호재가 나오기 전에 자체적으로 이렇게 매수 주문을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저희 검색식에 넣어줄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정하는 걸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가격을 제가 1만원 자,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가격을 여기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주가 범위 나옵니다. 그래서 1만원 이상, 지금 초기 세팅 값이 1만원에서 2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자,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추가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서 다음은 뭐라고 그랬죠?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요거에 대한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공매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아래 쭉쭉 내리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위에 이렇게 나옵니다. 초기 세팅은 5봉으로 되어 있는데 20봉으로 바꿔주시고요. 20봉 평균 자, 공매도 대비 5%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준 다음에 뭘 한다? 자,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누르시면은 몇 종목이 나오죠? 자, 하단에 보시면은 자, 45종목이 현재 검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60분봉 평균보다 2배 이상. 자, 이 부분을 자, 체크를 할 겁니다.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대금에서 거래량 비율을 보시면은 자, 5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60봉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평균 0봉전이라고 되어 있죠. 1봉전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옆에 동일주기 같은 경우는 1봉. 자, 오늘 날짜 0봉전 1봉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를 해준 후에 이 하단에 검색 버튼 다시 눌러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13종목으로 줄었죠. 자, 이렇게 점차 줄여 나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를 보시면은 마이너스들도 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마이너스들을 없애줘야죠. 자, 이 하단에 있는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 들어가시면은 주가 등락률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어제자 종가 대비 자, 오늘의 종가 등락률이 1%는 넘어야겠죠. 1%는 넘어야 뭐가 된다? 이런 양봉으로만 남게 된다. 자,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누르고 다시 검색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런 음봉들이 제거가 되고 이번에는 9종목만 남았죠. 자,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수도 확인을 해줄 거예요. 최근 2주간 6일 동안 자, 과반수 이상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온 경우. 자, 프로그램 매매에서 자, 순매수 자, 일수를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기본 세팅 값은 10일 중 5일로 돼 있는데 자, 이거를 6일로 바꿔줄 겁니다. 자, 최소 매매 수량 한 주로 해놓고 추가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번에 두 종목으로 바뀌었죠. 자, 이 종목이 뭐다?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예상이 되는 자, 급등주란 얘기입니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010-8003-1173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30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2025년 코스피가 드디어 4,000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AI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4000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AI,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AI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AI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SDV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LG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2차전지 소재와 수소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AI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4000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AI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AI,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AI 산업 전환 예산이 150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AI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AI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AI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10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4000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AI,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다섯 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4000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010-8003-1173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증시는 다시 한번 큰 조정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장중 급락이 나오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까지 약세가 이어지면서 투자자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드릴 말씀은 아주 명확합니다. 겁낼 필요 없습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이 조정은 길지 않을 가능성이 높으며 오히려 새로운 기회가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글로벌 매크로, 한국 시장 구조, 수급, 산업별 흐름, 그리고 심리 지표까지 전부 종합해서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 근본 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에서도 변동성이 커졌습니다. 금리 하락 속도가 더딜 것이라는 우려, 인플레이션 둔화가 예상보다 늦어질 수 있다는 해석, 그리고 긴축 기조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계심 때문에 단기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한국 증시는 글로벌 자금 흐름에 민감하기 때문에 미국 시장 조정이 한국 시장의 변동성을 과하게 키웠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국 시장의 특유의 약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외국인 자금이 코스피를 크게 좌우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환율이 오르거나 미국 금리 변동성이 생기면 한국 시장이 과도하게 출렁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원달러 환율이 단기적으로 급등하며 외국인 매도세가 강화됐고 이로 인해 지수는 정상보다 빠른 속도로 밀렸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환율이 급등할 때 외국인은 주식을 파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단기 포지션 조정일 가능성이 더 큽니다. 환율이 안정될 때마다 외국인은 다시 돌아오는 패턴을 반복해왔습니다. 최근 환율의 급등은 경제 위기급 상승이 아니라 단순히 미국 경기 지표가 예상보다 강하게 나오면서 달러 강세가 나타난 일시적 현상입니다. 달러가 이렇게 단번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계속 강세를 유지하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특히 미국은 금리 인하 사이클을 여전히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 강세는 제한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외국인의 매도는 구조적 이탈이 아니라 단기 환율 노이즈로 인한 기술적 매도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글로벌 경기 흐름입니다. 최근 발표되는 제조업 지표들을 보면 미국, 유럽, 아시아 모두 경기 확장 국면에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다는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제조업 PMI가 상승하며 기업들의 생산 고용 투자 계획이 개선되고 있는데 이 흐름은 한국 시장에 중장기적으로 가장 강한 호재입니다. 한국은 수출 제조업 중심 경제이고 반도체, 자동차, 기계, 2차전지 산업은 글로벌 경기 회복에 직격 수혜를 받습니다. 특히 반도체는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AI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HBM, AI 서버, 데이터 센터 구축이 세계적으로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 속에서 한국 반도체 산업은 단순한 경기 민감주가 아니라 구조적 성장주에 가깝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반도체 관련 기업들은 오히려 더 낮은 가격에 매수할 기회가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아, 역시 한국 증시는 답이 없다고 말하는 분들이 많지만 데이터를 보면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한국 시장은 조정이 끝날 때마다 더욱 강하게 반등하는 구조를 반복해왔습니다. 왜냐하면 글로벌 공급망 핵심 산업들이 한국 기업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 시장의 또 다른 긍정적인 신호는 기관과 개인의 수급 변화입니다. 외국인이 일시적으로 매도할 때 기관과 연기금이 동시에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과하게 빠졌다는 판단 아래 저가 매수 전략이 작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기관과 연기금의 매수는 단기 트레이딩이 아니라 중장기 포지션이기 때문에 이들은 시장이 바닥권 근처일 때 움직입니다. 즉, 지금의 조정은 공포심을 자극하는 레벨이지만 실제 자금 흐름을 보면 기회 구간으로 인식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또한 시장 심리 지표를 보면 두 가지가 확인됩니다. 첫째는 지나친 공포 심리입니다. 공포심이 극단으로 치우치면 시장은 되돌릴 힘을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가 됩니다. 둘째는 변동성 지수가 단기 급등한 것입니다. 한국 시장에서 변동성 지수가 급등한 직후에는 대부분 시장이 반등했습니다. 이는 과거 데이터에서도 반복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한국 기업들의 실적 흐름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발표된 3분기 4분기 전망치를 보면 대부분의 업종에서 실적이 바닥을 찍고 turnaround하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화학, 자동차 부품, 기계, 바이오, IT 등 여러 업종이 동반 개선 국면에 들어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전체 이익 사이클이 상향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주가는 결국 기업의 이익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이익 사이클이 올라가기 전에 나오는 마지막 큰 흔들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들도 최근 한국 시장 전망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국 수출 증가율이 회복세로 전환된 데다 반도체 수출 성장률이 두 자릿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수출은 항상 한국 증시의 선행 지표입니다. 수출이 살아나면 지수는 결국 기업의 실적을 반영하며 상승하게 됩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뉴스는 부정적인 내용이 많지만 전체 경제의 큰 그림을 보면 오히려 긍정적인 조각들이 더 많습니다. 인플레이션은 구조적으로 둔화되고 있고 글로벌 금리는 정점 부근에 도달했습니다. 소비는 견조하고 기업 투자도 회복되고 있으며 미국을 중심으로 한 AI 디지털 인프라 투자 붐은 최소 57년 이상 지속되는 구조적 흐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단기적인 조정이 오히려 시장 체력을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관점은 이것입니다. 시장은 흔들리고 있지만 방향은 변하지 않았다. 조정은 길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은 공포가 아니라 기회에 더 가깝다. 시장은 늘 가장 무서울 때가 가장 좋은 구간이었습니다. 강한 반등은 언제나 공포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시장이 불안하고 흔들리는 만큼 반등의 에너지도 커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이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와 판단이 중요합니다. 더 자세한 전략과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처 010-8003-1173번으로 전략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내일부터 바로 문자로 빠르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